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어, 신정보, 구정보에 대한 것을 한번 해보죠. 에, as보다는 so를 많이 쓰죠. So do we. 에, so는 yes하고 같은 뜻이에요. 맞아요, 그래요, 우리는. 어, 뭐 누가 어떻다 그랬을 때 우리도 그렇다 그런 얘기죠. 도 그래 그러는 거죠. 뭐 도 그래. 응? 근데 as를 쓸 때가 있어요. as는 양태의 as예요. 그러하듯이 그렇 그러 그러하듯이 그렇다 우리는 이렇게 되는 거죠. 약식은 약간은 격식체죠. 당연히 so do we를 훨씬 더 많이 씁니다. 근데 이제 약간 격식체로 말할 때 간혹 이렇게 글을 쓰기도 해요. 자, 이거는 랭던 그 랭던이 나오니까 음, 음, 올리베티 나오는 거죠. 올리베티, 올리베티가 나오고 천사와 악마와 천, 천사와 악마 어? 거기서 나오는 작품이죠. 에, 뭐 여러분들도 뭐 많이 봤겠죠. 댄 브라운의 작품이죠. 어, 이 사람의 작품 뭐 한 세 번, 세 개 정도 읽어보는 것 같네요. 자, 글을 읽어보죠. Olivetti stepped forward. 앞으로 나섰다. He seemed less combative. 이제는 덜 호전적이었다. As if, 마치 he now sensed, 깨닫는 것 같다. Facing him, 대칭형 동사라 그러죠. 에, confront, face, facing이 대표적이죠. 그래서 실체가 그를 대면하든 그가 실체를 대면하든 그게 그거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도 쓸 수 있어요. 요렇게 쓸 때 다만 이런 거 나왔을 때는 우리식으로는 에, 실체가 그를 대면한다는 말을 잘 안 쓰잖아요. 사람이 대면하는 거죠. 그가 대면하고 있는, 그가 직면하고 있는 현실을 느꼈다 이런 거죠. He looked like a man searching for an 출구를 찾는 사람 같았다. Any 어떤 출구든. And what if some of the bullion 어, 그 금괴의 bullion 어, 금괴의 일부가 go to V도 이바지하다. 보통은 좋은 뜻으로 쓰이는데 나쁜 뜻으로도 쓸 수 있어요. Go to fund, 음, to부정사로 쓰는 거야. Go to V. 이 cause는 대의 명분 그래도 되고 당신의 운동 그래도 돼요. 당신네가 하는 운동에 대의 명분 이게, 이게 뭐 movement라고 봐도 괜찮은 거예요. 운동. 당신 운동에 자금을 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do not insult us both. 우리 둘을 모독하지 맙시다. We have money. 그러니까 한쪽이 말한 거죠. 우린 돈 있어요. 우리 돈 있다니까요. 하고 올리베티가 말한 거죠. 그랬더니 있지요. 그렇지요. 예, 요 순서 바꾸면 안 돼요. 이게 신정보잖아요. 여기서 we하고 뒤에 we는 다른 사람이죠. 다른 사람이니까 우리는 그러하다 우리도 그런 거죠. 그래서 신정보잖아요. 새로운 사람이죠.
형태만 같을 뿐이지 앞에 사람과 뒤에 사람, 뒤에 we는 다른 사람이죠. 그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신정보니까 무조건 뒤로 가야 돼요. D번이 답이에요. As do we 여기 쓰는 거예요. As do we. 여러분이 so만 많이 배웠지 이 as는 배워본 적이 대체로 없을 거예요. More than you can fathom. 음, 추측할 수 있는 것보다, 깊이를 추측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해요. Langdon flashed on. 예, flashed on 나왔는데 음, 만약에 hit을 쓰면 Langdon hit, hit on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Alleged 이른바 아, 일루미나티의 재산들, 즉 ancient wealth of Bavarian stone, 바바리아 바바라 바바리아의 석공들의 그 고대의 그 재무 어, 부 그리고 또 로스차일드 은행가죠. 은행 집단 로스차일드 은행 그룹이죠. 어, The Bilderberg, 빌더버그 그룹, 음, The Legendary Illuminati, 그 유명한 일루미나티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로 발음하지 않고 다이몬 이렇게 발음합니다. 다이아몬드, 일루미나티의 그 전설의 다이아몬드, 어, 그런 게 번쩍하고 떠올랐다는 거죠. 여러분이 이게 그냥 하다 그러면 hit, hit on인데 그것이 flash가 번쩍 있는 거야. 번쩍 불현듯 뭐 이렇게 생각 튀어올랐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는 문제가 없고요. 좀 내려가지요. 음, 내려가면 여러분이 flash on 같은 것도 이렇게 잘 이해를 못 하는데 그렇게 된 거예요. 답은 do we로 순서를 바꿔야죠. Facing him, which faced him에서 which 지금 faced는 facing으로 현재 분사가 되는 거죠. 다만 해석은 이렇게 나오면 그를 그가 직면, 마치 목적어지만 주어나 목적어를 바꿔도 그게 그거예요. 대칭형 동사는 그가 직면하고 있는 이라는 거죠. Bullie는 금괴나 음계를 말하는데 아, bull이 뭐예요? Bubble, bubble, boil, 들끓다 뭐 이런 데서 나온 건데 어쩌고 저쩌고 뭐 여러분이 금 원석을 녹이면 어떻게 되냐면 저는 실제로 봐서 알아요. 제 사촌 형이 아주 유명한 금세공사였어요. 제일 친한 형이었는데 돌아가신 지 한 이십 년 됐네요. 살아계시다면 지금도 만나고 가끔 술 한잔 사달라고 그럴 수도 있는 정말 그런 친한 형인데 사촌 형은 있고 제가 친형은 없어요. 근데 돌아가셨어요. 근데 금을 금에다가 이제 금 우리 친구가 부탁을 해서 이제 금을 갖고 가면 금에 좀 잔물이 섞인 거를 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거기다 놓고서 불을 이렇게 쫙 비치게 되면은 이게 이제 뭐, 응? 처음에는 그 이제 잔물이 많이 섞이면 냄새도 나고 그러겠죠. 근데 아무튼 제가 본 거는 이제 순금이었지만 어, 아무튼 금이 이 하다 보면 빨개지다가 나중엔 잿빛이 돼요. 어, 은빛이 되는 거죠. 잿빛, 잿빛이 된다라고 할까? 그렇게 됐다가 이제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 다음에 보글보글 끓죠. 보글보글. 이게 거품이 있는 거예요. 거품을 일으켜서 만든 것이 에, 금괴예요. 저는 그래서 이걸 좀 이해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해를 잘 못하죠. 그냥 외우시는 게 낫겠죠. 아무튼 bullion, bullion 이렇게는 금괴, 은괴를 말해요. 음. 에, go to V 뭐뭐 하는데 도움이 되다. 그런데 뭐뭐 하는 방향으로 가면 도움, 소용, 이바지가 되는데 곧 be to 용법 비슷해요. 이건 be to show 보여줄 수가 있다. This is to나 마찬가지예요. This goes to도 마찬가지. 이건 우리가 얼마나 나이브했는지를 알 수 있다 이런 거죠. 예, 근데 다음 같은 경우 이것도 좀 나쁜 의미로 쓰였네요. What if some of the bullion, bullion went to fund 이렇게 된 거죠. 운동 자금에 소용되면 어떡하냐 이런 거죠. Flash on, 불현듯 뭐뭇을 기억하다 떠올리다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우리 사전의 paraphrase예요. 저, 제가 paraphrase 좀 바꿔놨어요. 번쩍 떠오르다 이런 거예요. 어, 영어로는 to think of 생각이 나다, recall 또 생각나, 생각나죠. Hit upon 또는 hit on이죠. 마찬가지로 아이디어에 부딪히는 거예요. 다만 번쩍 부딪히면 hit을 flash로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이 I hit upon an idea. 제가 뭐 고일 때쯤 알았나요? 에, 사람의 머리라고 하는 거는 장소 개념이잖아요. 장소. 어, 마음속에 있는 영상 화면도 이제 장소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n idea hit me, 아이디어가 내 내리 나의 내 영상 화면을 팍 때렸다니까 그냥 목적어로 취하면 돼요. 그러나 내가 가다가 다 히트 부딪힌 거죠. Hit on 한 거죠. Hit on 하는 건 작업하는 것도 되는 거죠. 살짝 건드리면 때리는 게 아니고 팍 까는 거면은 I hit on면 나는 그녀를 깐 거죠. I was I was hitting on her 그러면 그녀에게 작업을 걸고 있는 중이었다가 되는 거죠. 장소 개념이 없으므로 on을 써서 충돌을 분명히 나타낸다는 거죠. It took some time, but we finally flashed on a solution to that problem. 문제에 대한 해결책. Langdon flashed on 이렇게 쓰인 거죠. 물론 여러분이 뭐 여기 flashed on 당연히 이것은 hit on이 on이 전치사니까 이 on을 뒤로 내려보내면 안 돼요. 반드시 여기 있어요. 여기 위치시켜야 돼요. 여기 뒤로 내려가면 안 되는 거예요. 왜? Hit on이 flashed on이 된 거니까 이 on은 전치사 on이잖아요. 전치사 on이니까 순서 바뀌면 안 되죠. 자, 그 다음 뭐뭐도 그래와 정말 그래의 신정보와 구정보예요. 여러 번 얘기했듯이 신정보는 뒤로, 구정보는 앞으로 위치하는 거예요. 아, 이건 뭐 영어를 배울 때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존재문, 뭐 there 나오는 거죠. 신정보가 나옴을 there로 유도한다 그러 유도부사, 유도 미사일인 거예요. 유도예요. 어?
그렇게 나오는 있잖아. 우리가 there의 구체적인 뜻을 우리말로 바꾼다면 있잖아요. 있잖아. 그리고 뒤에 신정보를 위치시키는 영어의 표현법이에요. A girl 같은 거 처음 나잖아요. A가 나왔으니까 신정보. The girl은 나왔던 여자를 다시 받으니까 구정보죠. 그래서 무슨 특별하게 예를 드는 경우가 아닌 경우라면요. There 나온다면 a나 이런 게 나오는 거지 the girl 이런 게 안 나와요. There 이렇게 나오면 유도부사라 그러죠. 그래서 유도 미사일 부사 이런 거죠. A girl은 신정보니까 뒤로 갔죠. There는 이제 장소를 나타내는 장소부사. 이걸 직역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있잖아. 뭐가 얘기거리로서 지금 있다는 거죠. 아, 있잖아, 있잖아 그러면서 얘기 안 하면 짜증나죠. 아, 뭐 그러잖아. 뭘 얘기하려고 뭐 그러죠. 그 얘네들은 이렇게 유도하는 게 되어요. 있잖아. 있어. 여자애가 한 명 있어. 있잖아, 있어. 여자애가 한 명 저기 이렇게 되는 거죠. 예컨대 뭐 There is a girl in the class 그럼 바, 있, 있잖아. 여자애가 한 명 있는데 우리 반에 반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I love the hell out of the baseball. 좋아, 야구 좋아해. 그랬더니 B가 받아서 So, so do I. 맞아, 나도 그래. 이런 거죠. 신정보. 형태는 I, I가 같지만 다른 사람이잖아요. A하고 B는. 그게 신정보예요. So는 원래 yes에서 온 것으로 yes에서 so라는 단어가 생겨난 거예요. 맞아, 그래, 나도가 직역인 거예요. 이게 훨씬 더 많이 쓰는 캐주얼한 표현이에요. 회화체라든가 뭐 이런 데서 아주 많이 쓰는 거예요. 이걸 많이 쓰는 거죠. A가 We, we are getting well. 우리 잘 나가고 있어. 그러지. So, 맞아. 그래, 우리도. 이런 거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많이 쓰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쓰여요. 여기서도 we는 다른 사람이잖아요. 신정보. I found that this tea has just the right amount of honey. 아, 내 생각에 이 차는 에, 적절하게 들어간 것 같아, 꿀이. 그랬더니 그런 것 같아. 나도 이 do는 find, think, 여기다 느껴지다 그러는 거죠. 보통 그래서 뭐 생각하다라고 잘 해도 되고 아니면 뭐 그런 것 같다 뜻인 거예요. 나도 그래, 이게 맞아요. 어, as do I. 여기서 I는 당연히 동 A하고 B는 다른 사람이잖아요. 따라서 신정보가 되는 거죠. 따라서 as I do 쓰면 안 되고 as do I 이렇게 써야 돼요. 예. 여러분이 just as 나왔을 땐 주어 동사 나올 때도 있고 바뀔 때도 있긴 있는데 이 경우는 그런 거 아니에요. So 대신 as가 쓰일 이건 양태에서예요. 음, 그렇다 이런 거죠. 격, 다소 격식체예요. 역시 I가 신정보니까 뒤에 위치하는 거죠. 양태 접속사로, 양태 접속사로 듯이 그렇다 나도 이렇게 되는 거죠.
We have money. 돈이 쉬워. 그랬더니 B가 그러는 거죠. 마찬가지지. 돈 있긴 우리도. 이해되시죠? As do we의 순서가 써야 된다는 거죠. As we do 아니에요. 신정보니까 무조건 뒤로 가야 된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이거 배우기 쉬운 거예요. 사실 저는 이거를 어, 신정보, 구정보의 개념으로 누가 저한테 예, 이 영어를 가르쳐 주신 분이 없어요. 책으로도 없고 뭐 다 제가 이렇게 보면서 나름 나중에 영어를 많이 공부하면서 음? 나름 덕후가 되면서 뭐 이런 거, 덕후가 되기 전까지도 좀 알긴 알았지만요. 아무튼 그래요. Did you know that you check your watch? 음. You walk in the house. 집에 들어오시면서 항상 자기 시계 체크하던데, 어? 그거 알았어? 이렇게 쓴 거예요. 아, 아는 건 과거지만 이건 진실의 개념이잖아요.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과거지만 여기 체크 현재형으로 쓰는 거예요. 자기 습관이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집에 들어오면 시계 태치, 시계 체크하는 거 알고는 있었어? 자네 알고는 있었나? 이런 거죠. 이해되시겠죠? 여기 현재형 쓰인 거. 음. 그랬더니 B가 그러는 거죠. So, so I do. 이게 정말 그래, 도그래에 해당하는 거죠. 지금은 상대방이 you 그랬잖아요. 당신이 그래 그랬더니 어 그래 내가 어 와 내가 그렇다고? You와 I는 형태는 다르지만 동일인이잖아요. 동일이니까 구정보예요. 이렇게 상대의 관찰에 다소 놀라하면서 so 와 이때는 so 그래 그런 거죠. 이것도 그래 I do 내가 그래 내가 그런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Wow 내가 그런다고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도그레이 편도 있고 오늘은 주로 도그레를 했지만 지금은 정말 그래 정말 그래 음. 해당하는 예문이 지금 한 개 갖다 놓은 거죠. 뭐 조금 어렵긴 했지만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죠. 여러분이 영어 회화를 하더라도 물론 뭐 as do we, as do, as do we, as do we 이거 잘 일반 회화를 공 저는 회화를 잘 몰라요, 사실. 그렇지만 에, 요런 거 가끔 회화를 잘하는 제 친구에게 설명을 해주면 본인은 이제 알고 있죠. 근데 뭐 이런 걸 영어 회화하면서 어, 배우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뭐 이거 얘네들이나 가끔 이렇게 formal한 형태로 쓰는 건데 캐주얼 할 때 쓰는 것을 가리키는 게 좋죠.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